안녕하세요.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 매물을 최다 보유하고 광고 중인 정다운 부동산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는 26년 1월 입주 예정으로 현재 한창 마무리 공사 중인데요. 현장에 와보셨다면 이제 제법 대단지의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바다 조망이나 북항 야경이 어떤지 정확히 볼 수가 없어 드론으로 두산위브 오션시티에서 바라보는 북항의 멋진 야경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낮의 바다와는 또 다른 느낌이 있는데 좌측부터 북항대교의 아름다운 불빛을 감상하실 수 있고 낮에는 몰랐던 항구들의 화려한 불빛 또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망망대해 바다만 있었다면 이런 밤의 아름다운 야경은 상상도 못했을 건데 바다 조망과 야경 그리고 도심의 화려한 불빛까지 모두 볼 수 있어 마치 외국 호텔에 와 있는 기분이 들 것 같네요. 앞으로 북항 재개발이 완성된다면 북항 안에서의 오페라 하우스나 요트장 그리고 드높은 건물들의 화려한 조명까지 더해진다면 부산에서 손꼽히는 바다와 야경 조망을 감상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는 해수부 이전 발표 전부터 많은 거래가 있었고 발표 후에도 꾸준하게 문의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션뷰 기준으로 보았을 때 현재 84 타입은 모두 프리미엄이 있으며 75 타입의 경우 아직까지도 무피가 남아있지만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그 물건 역시 거래가 되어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영상에 오션뷰 저렴한 매물을 올려드릴 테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산은 오션뷰에 대한 메리트가 있고 특히나 해운대, 수영, 남구에서의 오션뷰는 수요 측면이나 가격 측면에서도 프리미엄이 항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거주라면 고민하실 필요도 없이 오션뷰 저렴한 매물이 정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망설이기보다는 우선 저희 정다운 부동산에 연락을 주셔서 상담받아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